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오늘은 하나님의 권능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대체 하나님의 권능은 언제 나타나느냐? 이 권능 있는 이 삶은 인간이 어디서 왔다가 무엇을 하다가 어디로 가는가, 그것을 알게 될 때부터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전에 먼저 일곱 가지 사실을 명심을 해야 됩니다. 원래 인간이 뭐냐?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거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창세기 삼 장에 보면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그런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그 영이 죽은 상태에 도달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에도 보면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 하나님을 떠나서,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떠나서 그때부터 이 저주, 재앙, 죽음, 고통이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창세기 삼 장 십일 절에서부터 이십 절에 보면 여자에게 뭐라고 하나님이 그러셨냐면은 내가 네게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할 것이다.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다. 그리고 너는 남편을 사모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다. 그리고 아담에게는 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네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너더러 먹지 말란 선악과를 먹었으니까 너는 이제 이, 이 땅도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았다. 너는 종신토록 수고해야 이 땅의 소산을 먹을 것이다. 땀을 흘려야 된다는 거죠. 땅은 네게 가시덤불 엉겅퀴를 낼 것이다. 너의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얼굴에 땀이 흘러야 식물을 먹을 것이다. 그리고 필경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왜냐? 그 속에서 네가 취함을 얻었기 때문에.
제가 농사를 좀 지어보니까, 이 가든을 해보니까 그 뭐 오이 같은 거 심고 뭐 이게 이제 호박 같은 거 따고 그럴 때 얼마나 땀이 나는지 몰라요. 그래서 한 번 나갔다 오면 옷을 갈아입고 샤워해야 돼요. 또 오후에 한 번 나갔다 오면 또 샤워해야 돼. 예. 이 세상에 인간은 나그네 생을 살다가 본향으로 돌아가게 돼 있어요. 예. 천국 아니면 지옥, 둘 중에 한 군데밖에 없어요. 하나님은요, 인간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마귀를 멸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어요. 요한일서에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를 멸하라 하심이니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는요, 하나님이시면서 또한 사람이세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죠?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 가운데 오셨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말씀인데, 예, 우주 만물도 말씀으로 창조하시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이, 말씀이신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거죠.
음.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도 십 절에도 보면은 하나님의 본체신데 그분이 오셨다고 돼 있어요. 이 예수님을 우리가 우리 마음에, 우리 영혼에 영접할 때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뭐예요? 특권을 주셨단 말이지. 특권. 구원받은 우리는 지금부터 승리가 보장된 세 가지 싸움을 시작해야 됩니다. 첫째, 자기 자신과의 싸움을 해야 돼요. 우리는 자기 자신하고 싸움을 해서 승리해야 돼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랬어요. 진리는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나의 환경을 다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계획을 발견해야 돼요. 그리고 나의 뜻보다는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게 아니고 자기의 그 필요한 거, 자기의 호프, 그것만 찾아요. 하나님의 계획은요, 완벽해요. 그 우리가 하나님이 완전하심을 믿어야 돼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그랬어요. 세상 사람들은 새옹지마라고 그러죠. 나쁜 일이 일어났는지 좋은 일이 일어났는지 그것들이 다 합력을 해서 선을 이룬다, 그런 얘기죠. 세상 사람들은 새옹지마라고 얘기를 하는데 성경에는 합력해서 선을 이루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내 고집, 내 생각 버리시기 바랍니다. 완전히, 예, 완전하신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 사단이 아직도 존재하고 있거든요. 권세는 꺾어졌지만. 그러니까 이 사단이 존재하고 있는 이 사단과의 싸움을 말세 때에요, 우리를 계속 속이는 거죠. 부부를 속이고 부모 자녀를 속여서 싸움하게 만들고 그러죠. 그래서 나의 힘으로는 안 되지만 예수님의 권능으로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권세를 주셨다 그랬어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에게는 권세를 주셨어요. 지금 우리가 본문 읽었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누구한테 있어요? 예수님한테 있어요. 그분이 지금 우리 안에 계시니까 그 권세를 이용해야 되죠. 그러니까 속, 속으면 안 돼요. 마가복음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 이 주님의 권세 앞에는요, 마귀도 순종했어요. 예수님께서 왜 오셨어요? 마귀의 일을 멸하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셨는데 기도 응답의 권세도 누구한테 있어요? 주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십육 장 이십사 절 요한복음에 보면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이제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면 뭐든지 구하게 되면 받으리니 너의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랬어요. 세 번째는요, 세상과 싸워야 돼요. 이 세상과 싸우기 위해서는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니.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도 보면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그러니까 이 성경을 보면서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잘 명심해야 돼요. 그리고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여러분 마음에 평안이 없어요. 그러면 그만큼 하나님을 지금 안 믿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예. 내가 평안을 너에게 준다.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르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한 평안을 온전히 누리시기 바랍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에도 보면 우리에게 성령을 기, 성령으로 기름을 부으시고, 예, 모든 것을 알게 하고 깨닫게 하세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는 것이 바로 천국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임하면 성, 정말 천국이 임하는 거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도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 그랬어요. 성경에는 계속적으로 얘기하죠. 이 하나님의 권능은요, 언제부터 나타나느냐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원죄가 해결되었을 때부터 이미 시작된 거예요. 그리고 자범죄가 해결될 때 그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고난과 핍박과 질병, 좌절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셔야 됩니다. 나의 삶에서 하나님의 목적을 발견해야 돼요. 아까 우리 렘넌트가 기도할 때 바로 그거예요. 나의 삶에서 내가 또 처한 곳에서 하나님의 더 큰 뜻을 찾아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맞춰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큰 능력이 예, 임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삶 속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하고 나면 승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무슨 일이 있든지 하나님의 권능이 진짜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일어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 삶 속에서 모든 사건 속에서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여기에 정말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놀라운 축복, 그 권능, 그것을 온전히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누리고 또 증인으로 우뚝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